자, 마지막으로
頼んだ。
시내 들어가기 전에 하나 까먹은 게 있습니다. 예전에
おし、発進だ。
사원에 들르면은 뭐 기도자들 나와가지고 아이템도 주고 그런 게 있었어요. 거기 한번 한 번씩 들러보죠. 기도자들의 방에 가면은 기도자들이 나타나서 힘을 줍니다. 그런 게 있어요. 하나하나 들러보죠. 마지막에 아마 에본돔은 안 가도 된 것 같은데, 에본돔에는 기도자가 없고 유우나 레스카가 맞아줬었으니까. 설마 이거 다 다시 해야 되나? 아, 그러네. 괜찮아요. 하나하나 하면 돼요. 이미 한번 한 거기 때문에 쉽잖아. 역시 있다. 여기도 있다. 모든 신은 저주하고 바라고 있어. 제 몸을 저주하고 없애버리고 싶다고. 스스로 죽음을 꿈꾸며 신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폭주하는 신에게 남아있는 인간 시절의 아련한 추억. 에본주로부터 해방시켜줘. 신이 된 기도자를. 회피스피어. 필요는 없죠? 아, 여기 상자도 있네. 모두의 기원을 담아서 승리를 해야 합니다. 백마법하고 흑마법 스피어는 안 써본 것 같아요. 나가요. 나갈 때는 편하네. 이프리트 아저씨.
지난번에 신은 자나르칸드의 바다를 헤엄쳤다. 꿈의 세계가 신을 치유한 건지도 몰라. 내 아버지는 그 신과 접촉을 했다. 하룻밤 사이에 진실이 되어 스피라의 바다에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는 지금 비극의 나선에 사로잡혀 신으로 변하여 헤매고 있다. 운스피어. 얘는 뭐 우리를 구해달란 말도 안하고 별말 안 하는데요? 도와달란 말도 없이 그냥 아이템만 줍니다. 그냥 주고 싶었나봐. 가자. 익시온인가 보다. 우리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그대 덕분에 떠올렸다. 그렇다. 우리는 달리지 않으면 안 된다. 가자. 같은 꿈을 꾸는 벗이여. 그대를 태우고 꿈의 끝자락으로 달리리라. 운스피어. 상자 숫자가 좀 더 주는데요? 그래도 쓸만한 거 주긴 준다. 여기 와서 먼저 얻었으면은 괜찮았을 뻔했어. 나가죠. 마카라냐 사원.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 아, 문지기가 계속 있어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그 아저씨 없다. 맨날 앞에서 지키고 있던 아저씨 없다. 알베드가 있고. 배고파요. 들어가지네? 들어가죠. 뭐야? 예전까지 알베드를 비난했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구아드를 비난하고 있다네. 모두 남의 탓이라 하니 괘씸한 녀석들이야. 뭐가 달라진 거지?
다음은 론조족이 공격의 대상이 될지도 모르겠구만. 마카라냐 사원의 승관장은 시모어 구아드 노사였습니다. 노사를 대신할 새로운 승관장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성 베벨궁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갑시다. 그래도 들어와지네요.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어요. 근데 나갈 때 생겨요. 나갈 때. 나갈 때. <laughs> 왜 그런지 몰라. 나갈 때 생겨요. 여기도 엄청 헤맸지. 마카라냐 사원? 뒤쪽이야? 여긴 처음 안 온 거 같은데? 이런 데가 있었네? 기도자의 방이 저쪽에 있나봐요. 이 아래쪽까지 오는 거였구나. 여기 처음 올 때는 이벤트상으로 그냥 가거든요. 마카라냐 사원, 기도자의 방. 시바입니다, 시바. 꿈이 끝나면 너도 사라진다. 스피라의 바다와 하늘에 녹아들 것이다. 그래도 슬퍼하지 말거라. 그래도 화내지 말거라. 우리 또한 본래 인간이니 꿈을 꾸지 않을 수는 없다. 새로운 꿈의 세계의 바다를 만들자. 내가 헤엄치는 바다를 만들자. 얘네 왜 이렇게 시적이냐 다들. 마력 스피어, 명중 스피어, 마법방어 스피어. 이번에는 그레이트 브릿지입니다. 여기를 통해 베벨궁으로 갈 수 있는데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뭐야?
待ちな。ここは通行止めだ。何人たりともベベルへ入れてはならぬ。って寺院の命令だ。
は？
マイカ老師が亡くなったから喪に服してるんだよ。兄ちゃん、喪って何？
気にすんな。まあそれは表向きの理由だな。四老師が全員いなくなって寺院はガタガタでよ。反乱を恐れてよそ者締め出し中だ。おかげで兄貴もいい迷惑さ。
イサールどうしてるんだ？
ベベルに残って寺院の防衛に協力してくれって泣きつかれてな。兄貴もあの性格じゃねえか。断りきれなくてよ。
僕たち旅を続けなくていいのかな？
いいわけはねえけど、しゃねえな。まあそういうわけだ。ベベルは相当ごたついてっから近づかねえ方が身のためだ。
그래도 가볼래. 야, 역시 베벨이 화려하다. 베벨에 제대로 들어가 본 적이 없어.
ユーナ様が反逆者だってのはアルベド族のデマらしいけどよ。いまいち信じらんねえよな。アルベドには世話になったしな。いくら待ってたってベベルの門は開かねえぞ。いくら待っ
갈래.
イサール兄ちゃんがユウナ様によろしくってさ。それからごめんって言ってたよ。
이사를 처음에는 괜찮아 보였는데 애가 우리를 덮쳤었죠. 여기를 빠져나오려고 할 때. 나쁜 것.
不思議な話聞いたんだよね。空飛ぶ船が歌ったら一緒に歌うんだってさ。そしたらシンを倒せるんだってさ。
우리가 물리치러 갈 거다. 베벨을 못 가나? 여기가 원래 길이 아니라 처분을 받고 여기에 버려지는 건데, 여길 통과할 수 있으면 넌 살 수 있다 이런 건데 아무도 통과를 못했대요. 하지만 우리가 통과했지. 못 가나 보다. 한번 바하무트 기도자를 만나고 싶었는데 안 되나 봐요. 가자. 자, 여기는 에본돔. 소환수 얻었던 곳은 다 있어요. 전부 다 기도자가 있는데 여기는 궁극 소환을 얻는 곳이에요. 근데 궁극 소환은 가드를 그 기도자로 바꿔서 소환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기도자가 없어요. 기도자 없죠? 원래 여기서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없어요. 이 동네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죠. 확인이 됐으니 나갑시다. 없을 줄 알았어요. 여기는 유우나 레스카를 만났던 곳이죠. 가자. 자, 도둑맞은 기도자의 동굴, 요진부 얻었던 곳. 돈 타령하는 아저씨. 그대는 덧없는 꿈이긴 하나 스피라의 진실과 닿은 꿈. 스피라는 진실을 잊지 않는다. 진실을 구한 자를 잊지 않는다. 끊임없이 달리는 한결같은 꿈이여. 꿈의 끝을 초월한 진실이 되거라. 공격력 스피어를 줍니다. 하나 주고 끝나나요? 여기는 못 둘러보는데? 끝이네. 왜? 어이, 너무한데? 다시 가보면 어때? 안 가진다 이제 아예. 없어졌어요. 가는 게. 나가죠. 바지 에본 사원입니다. 불 다 들어와 있어. 바지 에본 사원, 기도자의 방. 어? 아무도 없나? 어? 없어요. 뭐야? 시모 엄마 어디 갔어? 왜 아이템 안 줍니까? 시모 엄마가 안 나와요. 뭐지? 안 됐는데? 가자. 레미암 사원, 기도자의 방. 우리는 왜 알지 못했을까? 꿈을 끝내면 된다는 것을. 왜 스피라에 머무르려 했을까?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잊고 있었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잊고 변화하려 하는 것을 잊고 있었어. 물리방어 스피어. 얘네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점점 줄어들더니 이제는 아무런 아이템을 안 줘요. 가자. 끝이에요.
끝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마지막 엔딩이죠. 저장 한번 하고. 누구로 싸울까? 배틀 멤버. 일단 티다 무조건 받고, 유우나, 그 다음에 아론으로 갑시다. 아련한 조합. 아련한 조합으로 가자. 전투를 하면서 갈까? 귀찮죠? 그냥 가자. 너무 많이 했어. 전투는 너무 많이 했으니까.